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2% 정도 하락을 이루고 있는 현 시점에, 자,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대한전선이 박스권 횡보를 뚫어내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지 얼마 지나지 않은 현 시점에 이러한 상승이 벌써 끝이 나는 건가 좀 걱정하시는 듯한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시더라고요. 자, 대한전선 같은 경우 지금 지속적인 하락 이후에 명확한 박스권 횡보를 깨고 주가를 들어 올리는데, 지금의 대한전선의 13,000원, 14,000원 부근의 이 주가도 사실은 대한전선이라는 이 종목이 가진 재료, 호재, 그리고 이 실적과 매출에 관해서는 지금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명확하게 맞는 시장 평가입니다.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대부분의 이 투자자들 그리고 전문가들이 말하는 시점에 대한전선이 명확하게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을 만한 호재가 최근 좀 터져왔었죠. 자, 이러한 호재를 바탕으로 대한전선이 주가를 들어 올림에 있어서 많은 주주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한전선의 상승이 드디어 시작됐구나, 다시 한번 15,000원, 20,000원을 넘어가겠구나 기대를 굉장히 많이 모으고 있었던 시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이게 웬걸 대한전선이 이러한 추세를 좀 시원하게 뻗어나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조금은 기대했던 모습과는 다른 모습에 실망을 하실 수 있는데, 대한전선 명확하게 주가를 들어 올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주가를 지금과 같이 눌러주면서 올릴 수밖에 없는 그 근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사실상 대한전선이 다시금 하락을 하며 바닥을 디진 않을까 좀 불안한 감에 떨면서 오늘 영상을 찾아와 주셨을 거예요. 자, 그렇게 이렇게 누르면서 갈 수밖에 없는 그 근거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이제 벌써 목요일, 내일 1거래일 지나면은 금요일 지나면 뭐가 오죠? 설날 연휴가 옵니다. 설날 연휴가. 자, 설 연휴 전에 이 많은 투자자들의 투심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자, 개인 투자자들 연휴 기간 동안 현금 나갈 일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게 이 현금 보유성을 좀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기에 이 투자에는 좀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올 리가 없죠. 자, 그렇다고 외인들이 이러한 연휴 전날에 강하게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을 집어갈까요? 자, 외인 같은 경우에는 연휴 기간 동안 터져나올 수 있는 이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투심이 옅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기관 역시 마찬가지로 사실상 많은 펀드 자금 같은 투자의 형식으로 운영되는 자금들이 굉장히 많기에 이 개인의 투심이 얼어붙는 시점에서 사실상 이 지금과 같은 강한 매수세를 끌어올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한전선 주가 다시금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고, 지금의 주가도 저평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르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지금 뭐 대한전선이 쉽게 주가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다고 지금과 같은 좀 실망스러운 이 추세를 이어간다고 전혀 불안해하시거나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대한전선 다시금 15,000원, 20,000원 그 이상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지만 대한전선 사실상 긴 기간 동안 하락만 이뤄져 왔었죠. 자, 그렇게 많은 투자자들의 투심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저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뭐 거의 1년여 반년 이상을 하락만 해오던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런 종목이 지금과 같이 상승 추세로 전환하면서 조금이라도 주가를 들어 올린다라고 했을 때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되나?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서 손실을 최소한으로 줄여나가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나? 이런 생각 한 번씩은 해보셨을 거예요. 자, 지금 대한전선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투심이 옅어져 있는 이 투자자들이 좀 많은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과 같이 주가를 들어 올릴 때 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점진적으로 주가를 들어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시점에서 대한전선이라는 종목 매도하는 건 너무나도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이에요. 왜? 대한전선 말씀드렸듯이 주가 다시 한번 2만원 뛰어넘어서 3만원, 4만원 그 이상까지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러한 정확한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이 가지고 있는 그 근거와 실적, 모멘텀이 있기 때문인데 대한전선 지금 2025년에도 역대급 성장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어요. 자, 이번 LA 화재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지만 아직도 복구가 되고 있지 않아요. 자, 노후화된 전력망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미국에서는 지금 더더욱 이러한 전력망 교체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대한전선 앞서 이러한 전력망 교체 수혜를 받으며 미국에서도 어마어마한 수주고를 올린 2024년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성장세가 지금 전혀 꺾이지가 않았다라는 점이 가장 크고요. 그에 따라 실적과 매출 끌어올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추세를 가져가고 있는 대한전선 지금 시점에서 잠시의 주춤, 연휴 전 숨고르기라고 있는 이 시점에서 대한전선을 정리해 나가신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기에 더더욱 지금부터는 이 대한전선의 명확한 목표가, 적정 주가, 과연 이 대한전선을 얼마까지 끌고 올라갈 수 있을지, 상승이 얼마까지 터져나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명확한 그 근거를 세워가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셔야 하는데, 많은 주주분들이 이러한 대응 그리고 목표가 잡아나가시며 투심 잃지 않고 끌고 올라가시는 거에 굉장히 약해요. 흔들릴 수밖에 없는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가져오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흔들리지 않으실 수 있도록 명확하게 이 정확한 목표가 고점까지 끌고 올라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좀 더 명확하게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세요. 자, 그렇게 그러한 분들한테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더 확실한 도움을 드리고자 몇 가지 작은 혜택들을 드리고 있죠. 이러한 영상이 올라가기 전 보통 마감 이후에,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리잖아요. 자, 그렇게 그 전에 좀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시니까 이런 대한전선과 같은 종목들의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들을 문자로 미리 장중에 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대한전선이 명확하게 주가를 들어 올리기 이전에도 확실한 저점 바닥 구간에서 평단 높으신 주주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다라든지, 이후 목표가 도달했을 때 명확한 고점에서 머리 꼭대기에서 파실 수 있도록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아드린다든지, 이 흔들리는 차트 속에서 어떠한 그 근거로 이슈들로 지금 자리를 움직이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이 영상보다 한 발 빠르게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도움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시면 그냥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 번호로 숫자 0번 또는 대한전선이라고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대한전선 분명하게 주가를 저희 주주분들 원하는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 틀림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대한전선으로만 가져갈 수 있는 수익 외에도 추가적으로 이 수익을 가져가기를 원하고 계시죠. 자, 그러한 주주분들 중에 조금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자금을 굴리고 싶으신 주주분들이 계세요. 자, 그러한 주주분들을 위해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혜택 첫 번째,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죠. 자, 100만원으로 1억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많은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이 말도 안 된다 생각을 하세요. 왜? 10배도 아닌 100배의 수익이 나야지 100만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으니까. 사실 100배라는 게 너무나도 딱 들었을 때 어마어마한 수치잖아요. 자, 근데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복리라는 개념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 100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딱 10%씩 수익만 50일을 가져간다. 그러면 자, 첫날 당연히 10만 원의 수익을 올리겠죠. 자, 하지만 11만 원, 12만 원, 14만 원 점점 이렇게 수익이 복리로 불어나다가 딱 50일 뒤에는 하루 수익 1,067만 1,000원, 자금은 100만 원으로 시작했지만 1억 1,739만 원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프로젝트를 현재 저희 주주분들과 진행을 하고 있기에 하루하루 확실한 이 단기 종목으로 10%씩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고자 하시는 주주분들, 이러한 혜택 꼭 받아가 보셨으면 합니다. 자, 처음부터 뭐 100만 원 다 제가 드리는 종목들 타점들로 따라오시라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좀 더 소소한 금액으로 신뢰를 먼저 쌓아가셔도 됩니다. 당연한 거고요. 자, 그러한 신뢰가 쌓이면서 저희 주주분들 역시 이 주식계좌 같이 잔고가 올라가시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근데 이러한 투자가 어려우신 주주분들도 계시잖아요. 본업이 있으시고 바쁘시다 보니까 하루하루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단타 가져가기 어려우신 분들이 계세요. 자, 그렇게 당연히 대한전선과 지금 저희 주주분들의 포트폴리오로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정말 놓치면 안 되는 이 상반기를 주도해 갈 수밖에 없는 이 AI 섹터의 종목, 이 종목만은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300%, 500% 그 이상의 수익은 기본적으로 깔고 간다고 봐요, 저는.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께서 이러한 종목 하나만 잡으셔도 사실상 2025년도 주식 다 했다, 정말 많이 이득 봤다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무조건 반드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러한 혜택 받아보기 위해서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자, 010-7730-8354번으로 숫자 0번 또는 고래라고 이 문자 한 통만 보내주셔도 이러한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같이 신뢰를 쌓아가며 한 발 한 발 저희 주주분들 확실한 수익으로 걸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같은 경우 지금 명확하게 수급이 들어와 있고 이에 따라서 많은 주주분들이 원하시던 그토록 기다리시던 수익이 이제는 조금 가까워졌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지금과 같이 연휴 전후로 변동성은 좀 크게 가져가며 눌러주는 움직임 나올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하루하루 이 상승과 하락에 큰 의미를 두지 마시고요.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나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에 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절대 잊지 말고 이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번 꾹 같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